저랑 우정이의 경기인데 그냥 다들
누구지 누구지?
네.
놀다 오세요. 예, 약간 진지하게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감사합니다.
우정이님 하하님 잡아줘.
제가 조금 연습을 해서 스타일을 좀 많이 바꿨어요.
하하님 많이 달라졌는데?
아무도 무시하면 안 됩니다. 다 잘합니다. 다.
와 맞다! 골라라!
이번에 프로 가셨다면서요.
아, 프로는 갔었는데 또 떨어졌어. 다들 어떻게 지냈니?
저 하하님 그 모니터링도 하고 하하님 그 머리 물 뿌려도 열심히 듣고 있습니다. 오늘 하하님 팀 정하잖아, 팀.
쌍배가 십 점으로 단독 일 위고요. 그 이 위가 진자림이 팔 점, 그리고 제가 오 점으로 삼 위 달리고 있고, 릴카와 우정이 오 사 삼으로 <laughs> 격전을 펼치고
안 돼, 안 돼.
어, 어, 여기가 더 치열한데?
있어요. 자, A는 제가 무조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거는 확정입니다. 확정. 제가 생각할 때는 우정이가 꼴등이기 때문에 꼴등한테 주는 게 맞다고 생각 중인데, 저 아이가 이것만 하면 많은 걸 가져가요.
아직 나 닉네임 바꾸고 막 다리 사이로 길었어요, 저번 주에.
내 방으로 들어와봐. 근데 릴카가 사 점이란 말이죠. 저랑 일 점 차이밖에 안 나는데
무득점 사 점 귀한데요.
여기에서 릴카가 이로 들어갔는데 한 골도 안 넣고 칠 점이 된다.
이거 득점을 아닌데 어떻게 사 점?
이것도 좀 이상하고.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내가 삼 등 가는 게 맞아. 내가 일 호 가는 게 그게 가, 그게 가장.
우정이 일 호 가는 게 좋다 생각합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아, 전 자림인데요. 우정이 언니가 일 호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아.
우정이 언니가?
네.
진짜 어, 얼탱이가.
왜요?
평소에 존경한 언니라서요.
야, 너 우정이지?
<laughs>
아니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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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구별을 못 하겠어.
너는 안 되겠다. 너 있잖아, 우정아. 너, 너는, 너 안 돼. 너 비야, 너는.
왜요? 안 돼요! 저 닉네임도 바꿨잖아요! 네.
우리 릴카 생각 좀 한번 들어볼게요.
사실 제가 삼 등으로 올라간다고 해도 가장 그 경쟁력이 없기 때문에 상위권들한테는 좋지 않을까요?
네. 사실 언제든지 이길 수 있다 이거지.
가장 안전하지 않나. 그래도 그 이번에 스쿼드는 육 조로 맞춰왔습니다.
어. 뭐?
추,
야.
육, 육 조?
추가 현질
와, 얼마 쓰셨어요?
많이는 안 했어요. 그 팔 거 팔고 막 이러니까 꽤 나와서 오, 오조 얼마 나와서 나는 구단주
음.
레전드다.
같은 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와, 이거 인정, 인정. 야, 금카 봐. 금카 다 팔이야, 막. 저 그러면은 릴카를 이로 보내겠습니다.
뭔 소리예요?
아, 역시 너무 멋지세요.
아니, 저번 주에 나 닉네임도 바꾸라고 막 어, 발도 핥으라고.
진짜. 옛날부터 존경했.
네, 제발.
아니 그거는 지난주잖아. 야 근데 너 왜 이렇게 구질구질하냐 이거.
와.
뭐 <laughs> 우정이 진짜 열받은 것 같은데?
아, 우정행 언니 잼민이야? 그만해. 아니, 정해지기로 했잖아. 하하님이 대진표를 가지고 있고 인정을 해야지, 언니.
아, 진짜 미안한데 너가 잼민이 아니야?
어쩌라고. 언니가 지금 잼민이 행동하잖아.
어.
일- 일단 내가 스페셜 매치 만들어 놓을게요.
나 꽤 진지하지. 나 진짜야. 세 번째 리그 첫 번째 경기 쌍배 대 자림, 자림 대 쌍배.
네.
스코어가 일 등, 이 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네. 자, 빗장 수비가 필요해요. 오, 갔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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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엉덩이 맞았어. 엉덩이. 아.
어, 지금
짜림, 짜림.
오,
많긴 한데.
어, 짜림.
사이드로 크로스 올렸어요. 크로스 올렸어요.
와!
아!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우와, 소름.
와!
웰컴 슈!
아.
와! 너무, 너무 스무스.
야, 우리
어.
동체도 좋아, 쟤. 젊으니까. 나보다 스물다섯 살이 어린데.
미트쇼.
하나가 돼서 우랍니다.
오, 까비!
우와. 아, 조금만 살살 눌렀으면 몰라요.
월클이 뭔지 잘 몰랐.
아.
오, 역시 월클. 이게 월드 클래스예요.
월클의 품격!
이게 월드 클래스예요.
예.
월클의 품격!
너무
클래스는 다릅니다.
와, 일 대 일.
자, 이건 모르겠네요. 밀었으면 어떻게 될지 몰랐는데.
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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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오, 오, 오,
어, 지금 뒤에요.
우와!
저도 아니었어, 아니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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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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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례적인 일이 나오나요? 마지막인 것 같은데요? 이야, 골퍼서!
아!
극장골을
아!
첫 경기, 야, 이거 첫 경기부터 결승입니다.
이 분 추가해? 어, 이거는, 와!
와!
승부차기까지 갔습니다.
어, 승부차기 가능.
중앙.
자, 야, 오우, 야, 또 똑같은 코스.
쇼를? 오,
아, 쌍배.
응?
네, 아, 이거를 파악해서 쌍배가, 오, 막, 여러분 진짜 막았습니다.
오! 나왔습니다. 안녕.
이걸 넣으면, 야, 보통 아니에요. 이래서 월드 클래스. 야, 이거 미쳤다. 이거 다음, 다음 사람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쫄깃하다, 진짜. 사강 추천.
야,
승부차기까지 이렇게.
막아요. 자, 이거 넣으면 이겨요.
뚫리, 뚫릴 텐데.
막을 수 있을까요?
아!
야,
와, 또 승자다, 또 승자.
역시 월드 클래스입니다.
아,
와.
대단합니다.
이렇게 이깁니다.
대단해요.
이렇게 져서 한 사, 오 위를 겨뤄야 된다는 게 너무 약간 자존심 상하는 포인트기도 하지만
아.
네.
그래도 하하님의 악질적인 그런 대진권 권한으로 어쩔 수 없는 것이라고 인정하고.
네. 자리마, 나는 거짓말 아니라 너의 팬이야.
사실 나 한 삼 일 밤새고 한 게 너 때문에 한 거야.
그러면 됐어요. 네. 팬이면서 대진을 저딴 식으로 하냐고?
인터뷰한 게
아, 그런 말 하지 마, 얘들아. 뭔 소리야.
저랑 우정이의 경기인데 그냥 다들 놀다 오세요.
누구지? 아, 우정이
예, 약간 진지하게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감사합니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정이 새벽에 좀 하시던데 게임.
어, 보셨어요?
우정이님 하하님 잡아줘.
제가 조금 연습을 해서 스타일을 좀 많이 바꿨어요.
오, 오, 스타일 바꾸셨네.
음, 그래도 계속 한번, 한번 또 공격.
제제.
와!
신!
뭐?
아니, 아니,
뭐지?
중거리 지렸다.
아니.
하하님 많이 달라졌는데?
안 하네요. 박주영?
어, 근데 우정님 근데 어 이거 제들이가 슬 나 나온다 나온다 아!
차동근? 어, 저거 어떡해?
이건, 아, 이거는 이렇게!
천수피.
와, 지금 진짜 진심이십니다.
그러니까 우정 상대하면서 말 말 한마디도 안 하시나.
아무도 무시하면 안 됩니다. 다 잘합니다.
와 왔다 올라라.
어.
예, 제발 넣어줘. 제가 잘못했어.
이거 돌아 이거 돌아 돌아 돌아.
어, 이거 기회거든요.
와!
와!
아, 말하면 안 돼.
안녕하세요.
말하면 안
어,
야 이거 진짜 몰라.
돼.
야
잘 넣었다, 잘
게르만
이거 진짜
넣었다.
폭격기 분데스리가
몰라. 진짜 몰라.
어.
서른네 골의 사나이 티모 베르너입니다.
야 이거 진짜 몰라.
잘한다, 잘한다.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한쪽이 엄청 우세하거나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오 나이스. 와 뭐야.
어, 어.
우와! 우와, 먹었어, 먹었어!
아.
우와!
야 이거 진짜 모른다. 야 이거 진짜 몰라.
이십일 세기 챔피언스리그 결승전
야 진짜 몰라 진짜.
대박이거든요.
사나이.
네.
오늘의 첫 대적인.
쳤어요.
야 이거 진짜 진짜 몰라.
와, 이게 이 대 이가 나왔다고?
진짜 몰라.
거든요.
하님 그렇게 연습하고 왔다니 우정님한테 지금 이거 이거 진짜 충격.
안 돼!
와, 가운데서 저걸.
아!
아, 이거 진짜 모르겠다.
이거 대진표를 하하님이 직접 짜셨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만약에 진다면
아, 미치겠다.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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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마지막이에요. 크로스 하고, 어, 미치, 아, 이거를.
와!
아, 이거를.
아,
형 저거만 진짜 에바였어. 진짜 에바였어.
아, 진짜 아쉽다.
점유율이 육십 대 사십. 어.
죽음 판단.
어?
오! 야 이거 진짜 큰일 났다.
형이! 우정이야, 가자, 가자, 가자.
너무 기회, 진짜 기회입니다, 지금.
가자, 진짜, 진짜로.
어.
어, 아,
아, 아!
아, 욕심을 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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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슛할 걸, 슛할 걸.
음.
아, 아, 슛할
와.
아, 미치겠다, 진짜.
걸.
나 선임력이 아, 악마라서.
이거 릴카 선, 선임력이 악마였다. 선임력이 악마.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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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네.
아, 오 아니야? 아니.
오, 지금 상황 나쁘지 않은데요? 셋, 가운데. 크로스?
야!
어?
우와!
와!
우와!
아, 이십일 세기 크루이프 챔피언스 리그 결승전의 사나이.
와, 이걸 이렇게
레전드.
하하 밸런스
거의
그녀는 도대체
하 밸런스.
수비만 해, 수비만 해.
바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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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끔.
네, 이제 공 돌리
어? 아, 근데 왠지 한 골 먹힐 것 같아.
이대로 시간만 좀 흐르면 이 분, 이 분.
와, 아까워, 씨.
아, 또 앞에 이상한 차 먹는 줄 알았.
어?
어?
<laughs> 아, 왜
어?
진짜 그러네.
이걸 이걸?
주라 왜 주라고 해?
안 돼!
어? 이거 졌네요.
아!
와! 졌네요. 와! 본인이 패배해버렸어요. 어떡해요.
하하 컷.
와, 이거 백삼사다 이거.
다 준비해 꼴등.
이거 좀 숙연해지는데요?
이제 둘이 닉네임 바뀌나요? 잉 닥터 피시 하하 이렇게.
그러니까요.
아니, 그 표정 좀 봐도 되나요? <laughs>
우정잉 평생 술안주.
나도 봐야지.
직접 이렇게 대진표 짜셔가지고.
그러니까 대진표도 직접 짜셨는데 백만 원짜리,
어.
아, 스트리머 잘못 골라서
백만 원짜리 대진표 받으시고.
그러니까.
우정잉한테 지는 굴욕감을 맛보네 하.
대진표가 독이 됐어.
야, 심지어 사 등, 사 등 대결이 하하님이랑 진자림님이야. 진짜 이거 최악이다,
대진표를
진짜 대
최악.
어떻게 짜본 거야?
대이변이다.
어.
그, 우정이 어마어마하게, 예, 잘
미쳤다 이거. 어쩌면 하하님이 궁극의 재미를 확보하시기 위해 이렇게 짰을 수도 있어.
아, 밸런,
했습니다. 예, 너무나
그러니까.
밸런스를 맞춘 거구나.
잘했고,
이게 약간 다 큰 그림이고 다 시나리오일 수도 있어.
아.
네 번의 리그전이니까 저는 탈락이네요.
우정님이 열심히 한 것도 있...
그 우승은.
아니 근데 우정이, 우정이한테 탈락이 됐습니다. 우정이한테.
릴카 대 쌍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때까지
오늘 나 일찍 퇴근할게.
혹시나 내가 지면 참이지.
<laughs> 그럴 리 없어.
못하겠어.
뭐지?
무덤을 봤는데 결국 본인 거였어.
<laughs> 진자림님. 어떻게 이 두 사람이 사 등 오 등에서 만나냐?
누군가의 망한 대진표 때문이죠 뭐.
대진이 이상하긴 하네.
<laughs> 대진이 좀 음.
어.
누구지? 아, 아 너무 슬프다.
그런 거라고. 이변이 일어난 거지 그냥. 어, 경- 경기가 시작됐으니까.
자, 이제
에, 자, 시작됐습니다.
질게임 모드로 바뀌었어요.
예.
예, 예.
질게임 모드로.
어, 하고 본다고?
어, 어.
이거는 이거야.
우와!
어.
어?
우와!
어? 이거 뭐야?
제발! 발끝! 아, 네.
아.
아. 어, 음.
아.
와,
아, 아쉽다.
아.
아, 아, 꼴등이야.
야, 하하님도 잘했어요.
하하님 진짜
와.
네, 하하님 잘하세요.
잘하셨어요.
다 비슷하게 다 잘해줘가지고 사람들이.
맞아, 맞아.
근데 꼴등이잖아요.
어. 근데 하하님 제가 볼 땐 태산같이 굉장히 높은 곳에 계셔요.
아.
괜찮아요.
아니, 본인이 일 호 넣지 그냥.
제, 제가 릴카 아래죠? 예.
그럼요.
네.
아니 근데 릴카님 은근 점수를 엄청 잘 먹어.
이게 살아가는 법입니다, 이게. 네, 이렇게 사는 거예요. 약자는.
그러면 지금 결승에 우정잉 언니랑 쌍배님이에요? 와, 이게 뭐야, 이게?
재미없어, 재미없어. 빨리 빨리 끝낼게요.
삼 라운드.
예, 빨리 끝낼게요.
예.
아, 그런 거 없죠.
마지막 결승전.
구십 분 다 해야 되죠.
오, 야, 근데 화려하다, 화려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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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왜 이렇게 안 궁금하지?
아, <laughs> 아니, 좀 관심을 가지세요, 축구에.
아.
재밌다.
오늘 폼 좋은데?
음,
폼 미쳤다.
아, 나도 웃고 싶다. 너네 되게 재밌어 보인다.
재미없어. 그냥 웃는 거야.
아, 이게 우정이님 진짜 특이하다니까. 진짜 압살이 안 돼.
아니 쌍배님 봐주지 말라요.
지요 엘투가 개인기예요.
말라고요. 우정이 언니랑 할 때까지 하는데 왜 맨날 우정이 언니랑 할 때만 봐주고 저랑 할 때는
근데 나 진짜 나 진짜 아니 나 진짜 안 봐줘요. 나 나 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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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아니 나 진짜 봐준 스타일
그러니까 쌍배야 너 너무 티나.
하는데요.
야, 이 새끼야!
아니야.
왜 자꾸 봐주냐고요.
티나냐고 이 새끼야! 제대로 이 새끼야! 그러면 너 빨리 이거 너! 그래!
와.
그래. 눈치 주니까 이제서야, 아유, 아유.
어. 그러니까 말이에요.
진짜.
진짜.
아,
이 대 영이야.
응.
이건 넣겠지.
이건 넣어야지.
아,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어.
이 대 영이야. 미리 말해주는 서위탐. 자, 그래서 쌍배가 십오 점으로 다음 경기에서 진자림이 일 등을 해도 쌍배가 일 위입니다. 사실 지금 리그는 쌍배 일 위로 확정입니다. 피온씨 카드를 뽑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인정. 저는 언더독의 반란을 보여준 그 세 번째 골로 네, 피온신상 노려보겠습니다.
나랑 했을 때 얘기하는 거구나.
아 근데 솔직히 이건 우정이님 맞겠다.
네. <laughs>
아, 솔직히 좀 내가 너였어. 자, 우정입니다.
아 그래 다행이다.
예, 이것도 저도 인정합니다.
아 다행이다.
예,
형님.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우정이.
아, 확실하네.
감사합니다.
인정, 인정.
아, 아, 밑에서 네 번째 거.
잘했어, 잘했어.
무엇일지 궁금하지?
아 나 나 저거 나 저거 백만 원 나온다. 진짜 안 된다. 진짜 나
아, 대진표구나.
요.
와.
감사합니다.
일단 그 내가 일단 우승을 했는데 어 좀 이래 또 우승하면 다음 주 하는 게 의미가 없어지니까.
아하.
그럼 네가 얘기하는 거 지금 제로 세팅을 하고 하자는 거야, 지금?
아 잠시만 그러면
그래서 우정이가 한 번 더 까는 거야. 어때?
어, 좋아, 좋아요,
오, 그 괜찮다.
깔끔하지?
좋아요.
어,
리셋 그럼 확정 다 인정해야 돼.
예, 저 저는 상관없어요.
인정.
인정.
이거 맞지, 우정아?
네, 네, 네.
육백 개 받아야 돼, 육백 개.
까.
오케이.
오, 너무 좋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
아! 표정 너무 얄미워. 핫치킨 오케이.
한 마리?
나이스.
아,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잘, 잘 먹을게.
아, 또 참 맛있죠.
야,
됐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박수 한번 칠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쌍배 다시 한번 고마워요. 재미있는 리그에 신경을 써주셔서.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소리 다 상관없어요. 뭐 어떻게 하든지 간에.
고마워, 쌍배야.
네, 쌍배 고맙습니다.